육백이 번 문제 볼게요. 어느 모둠의 학생 열 명의 식사 시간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다섯 번째 있는 값은 이십오 분이고요. 중앙값은 이십칠 분이네요. 이 모둠에 식사 시간이 삼십삼 분인 학생이 추가되어 열한 명이 되었을 때 식사 시간의 중앙값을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열 명의 식사 시간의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했는데 다섯 번째가 이십오 분이네요. 열 명이면 우리 짝수죠. 그러면 얘를 이로 나누면 오니까 다섯 번째에 여섯 번째를 더한, 더해서 나, 이로 나눠준 게 얘의 중앙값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다섯 번째에 있는 값 이십오 분인 거 알고 있고요. 중앙값 이십칠 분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얘를 구할 수 있겠죠? 얘를 x라고 해주면요. 이십오 더하기 x는 이십칠 곱하기 이인 오십사가 될 거고요. x는 오십사 빼기 이십오가 될 거니까 이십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섯 번째가 이십구예요. 지금 얘가 이 여섯 번째밖에 안 준 건 열한 명이 되었을 때를 구하라고 했죠. 열한 명이 되었을 때는 십일 나누기 이 하면 오 점 오죠. 그럼 얘 올림에서 여섯 번째의 값이 중앙값이 돼요. 짝수인 경우에는 이를 나눠서 그것보다 하나 큰 것까지 더해서 나눠주는 게 중앙값이고요. 홀수일 때는 나눠서 올림해주면, 소수점 자리 올림해주면 걔가 중앙값이 됩니다. 여섯 번째 값이 중앙값이에요. 지금 추가해준 게 삼십삼 분이니까 걔는 여섯 번째, 뭐 일곱 번째이던가 여덟 번째이던가 하겠죠? 그래서 여섯 번째 값은 변하지 않아요. 그래서 여섯 번째 값이 중앙값이기 때문에 이십구가 그대로 식사 시간의 중앙값이 되겠습니다.